하지마! 아, 내 킥보드 내놔!
누가 교실에서 킥보드를 타니? 쌤, 그거 잼민이 거예요.
내가 타지 말라 했는데 네가 탔잖아!
내가 언제? 그래, 오락부장. 반장이 그럴 리가 없잖니. 아, 이러실 줄 알았으면 저도 반장이죠.
진하게 한 잔 줘요.
늘 드시던 고단백 우유입니다.
오늘은 세게 갈게요.
말아 드시게요? 환사입니다.
잼민아, 뭔 일 있어? 나 학교에서 덩기덕 쿵더러러 쿵기덕 쿵덕 했어.
뭐? 여기 환사 한 잔이요. 5대5로.
누나, 제가 그랬어. 너 왜 우리 잼민이 자꾸 괴롭히니? 내가 내 여친들 누나한테 다 일렀다. 일러라 일러라 일본, 너 일본에 가서 똥 싸라. 똥 얘기하니까 똥 마렵네. 똥 싸러 가야지.
저런 애가 다 있어?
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. 덩기덕 쿵더러러 쿵.
야!
아, 휴지가 없네. 저기요, 역한 사람인데 휴지 있어요?
아, 네, 여기 아래로 보내드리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휴지인 줄 알았는데 산포잖아. 아, 내 똥꼬. 똥꼬가 다 헐어서 놀랐지? 누나. 무슨 일이야? 피콜로 누나? 와, 역시 그 동생의 그 누나인 것 같다면 좋아요.